안녕하세요. 형사전문변호사 김철민 변호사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댓글의 위험성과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로 조사받는 경우 그 대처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요즘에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댓글 하나 잘못 달았다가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라는 성범죄자로 처벌받는 사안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욕이나 명예훼손으로 고소되는 경우도 많이 있다 보니 댓글을 달 때는 한 번쯤 그 내용에 대해서 검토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인터넷 문화 중에 하나가 댓글을 다는 것일 텐데요. 센스와 재치 있는 댓글들을 보면 정말 재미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악플들을 종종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요즘에는 이러한 댓글들에 대해서 형사처벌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종전에는 댓글로 인해서 모욕죄, 명예훼손죄가 많이 문제가 되었었는데요. 최근에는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라는 성범죄의 요건을 갖춘 경우 그 범위를 유연하게 넓혀서 성범죄로 처벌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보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먼저 모욕죄, 명예훼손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특정 인물을 다루는 정치 뉴스나 연예인 뉴스에 악플을 다는 경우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형법의 모욕죄나 정보통신망법상의 명예훼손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모욕죄는 친고죄이고 명예훼손은 반의사 불벌죄로 규정되어 있는데요. 두 범죄 모두 피해자와 합의를 한 경우에는 처벌을 받지 않게 됩니다. 다음으로 최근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폭법이라고 하죠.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3조를 살펴보면 자기 또는 타인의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만족시킬 목적으로 통신매체를 통하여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말, 음향, 글, 그림, 영상 또는 물건을 상대방에게 도달하게 한 사람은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이 통신매체 음란죄의 주된 입법 취지는 SNS, 메신저 등을 통하여 상대방에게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음란한 사진이나 영상을 보내는 상황을 가정해서 만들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와 같은 경우에는 처벌의 필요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인터넷 댓글로 간단한 성희롱을 남기거나 전화 통화 중에 성희롱을 한 경우까지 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 법률을 적용하여 성범죄자로 처벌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데 있습니다.
물론 성희롱을 한 것은 잘못이지만 실제로 처벌받는 사례들을 살펴보면 한순간의 짧은 실수인데 성범죄자로 취급되다 보니 다른 모욕죄나 명예훼손으로 처벌받는 경우와 비교하면 너무 과한 처벌을 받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게임을 하다가 채팅창으로 상대방에게 성적인 욕설을 하는 경우에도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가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현행 법률상 성인을 상대로 면전에서 성희롱을 하더라도 형사처벌하는 법률 규정이 없는 것과도 비교해보면 너무 과한 처벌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성범죄자를 옹호하고자 드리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런데 다른 성범죄들, 예를 들어 강간이나 강제추행처럼 처벌의 필요성이 높은 성범죄와 비교해보면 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는 댓글이나 채팅창에서 잘못된 메시지 하나 남겼다고 하여 성범죄자로 취급하고 있어서 성범죄자로 되면 앞으로 취업 제한이라든지 여러 사회적 불이익을 겪게 되는데요. 그러한 불이익들을 받아야 하는 것을 보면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책임에 비해서 너무 지나친 처벌을 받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사고가 터지면 늦습니다. 그러니 쓸데없는 댓글을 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20대 남성분들의 경우 여성의 블로그나 유튜브 등의 문제의 소지가 될 만한 댓글은 달지 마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만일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로 고소를 받아서 경찰 조사를 받고 있다면 성희롱 댓글이나 장난 전화와 같이 비교적 간단한 사안인 경우에는 대부분 정식 재판이 아닌 검찰 단계에서 약식명령, 즉 벌금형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 역시 성범죄 전과가 남게 되니 가장 좋은 것은 수사 단계에서부터 조속한 합의를 통하여서 불기소 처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통매음으로 경찰 조사를 받고 있다면 합의를 서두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앞으로 더 성범죄라든지 일반 형사범죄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통해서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철변TV의 김철민 변호사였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성의껏 답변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